안녕하세요. 오백이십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백이십칠 번 문제는 보기를 참고하여 나와 다를 비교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나는 성삼문의 시조 수양산 바라보며 이고 다는 작자미상의 시조 어이 못 오던가 예요. 그럼 보기 먼저 살펴볼까요? 시조는 본래 정형시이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장형화된 형태도 나타났다라고 해요. 우리는 이렇게 정형성이 있는 시조를 무엇이라고 했었죠? 평시조라고 했었어요. 정해진 형식이 있다는 뜻이죠. 또 여기에서 장형화된, 그러니까 길어진 형태의 시조를 뭐라고 했었죠? 네, 사설시조라고 했어요. 이렇게 정형성이 느슨해지면서 생긴 변화와 함께 시조의 미학적인 성격도 변하게 되었다고 보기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보기의 내용과 관련지어서 나와 다를 비교한 내용이 적절한지 적절하지 않은지 선택지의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택지 일 번. 다에 비해 나는 엄격한 정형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나가 다보다 훨씬 형식적 제약이 많고 다는 그에 비해 자유로운 형태라는 의미겠죠. 나는 초장, 중장, 종장 이렇게 삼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랄, 하나노라처럼 사음보의 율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종장의 첫 음보를 보면 비록 에처럼 삼음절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이에 비해 다는 어떤가요? 다도 나와 마찬가지로 초장, 중장, 그리고 종장의 삼 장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이 못 오던가 무삼일로 못 오던가처럼 사음보, 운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종장 첫 음보에 삼음절이 오고 있죠. 비슷한 형식을 가지고는 있지만 한눈에 봐도 나보다는 길이도 길고 또 훨씬 자유로운 형태라는 느낌이 들죠. 아까 우리 보기를 살펴보면서 이러한 형태의 정형시를 평시조, 또 정형시에서 장형화된 형태를 사설시조라고 하였어요. 다시 선택지로 돌아와서 선택지를 보면 나가 다보다 더 엄격하게 정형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알맞은 설명이네요. 그래서 일 번 선택지는 적절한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선택지 이 번을 볼게요. 다와 달리 나는 중국 고사를 인용하여 정서를 표현하였다 라고 하는데요. 이번에도 지문을 보면서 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나는 임금에 대한 굳은 지조와 절의에 대한 다짐을 표현한 작품이에요.
이러한 정서를 좀 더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나에서는 중국의 고사, 즉 백이숙제의 고사를 인용하였어요. 초장의 이제, 이제가 바로 백이와 숙제를 뜻하는 말이죠. 그런데 시적 화자는 오히려 이 백이와 숙제를 하나노라 라고 하면서 이들을 꾸짖고 있죠. 결국 시적 화자는 중국의 고사를 인용하여 절의를 대표하는 인물인 백이와 숙제보다 자신이 훨씬 더 엄격하게 절의를 지키겠다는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다는 어떤가요? 다 작품의 내용을 떠올려 본다면 중국의 고사를 활용한 부분, 인용한 부분은 확인할 수 없어요. 따라서 이 번은 적절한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삼 번. 나에 비해 다는 중장의 길이가 상당히 길어졌다라고 하는데요. 이 내용은 우리가 선택지 일 번의 적절성을 확인할 때 지문과 보기에서 살펴보았던 부분이었죠. 다와 같은 사설시조는 평시조의 정형성에서 벗어나 중장이 장형화된 길어진 모습을 보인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다는 나에 비해서 중장이 길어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삼 번은 적절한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사 번. 나와 달리 다는 반어적 표현을 사용하여 시적 화자의 정서를 진솔하게 표현하였다라고 했어요. 다의 중장을 보면 시적 화자는 너가 오지 않는 이유를 추측하고 있어요. 이때 중장에서 여러 사물들을 연쇄적으로 나열하고 과장되게 표현하고 있죠. 이러한 표현 방식을 사용하여 다에서는 오지 않는 임을 기다리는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그러나 다에서 반어적인 표현을 사용한 부분은 확인할 수 없습니다. 나는 어떤가요? 네, 나에서 역시 반어적인 표현은 확인할 수 없네요. 나에서는 선택지 이 번에서 살펴보았듯이 고사를 인용하는 표현 방법을 주된 표현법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따라서 나와 달리 다의 반어적 표현을 사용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사 번은 적절하지 않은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우리 오백이십칠 번 문제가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였으므로 정답은 사 번이겠죠? 정답은 확인했지만 마지막으로 선택지 오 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충신의 절개라는 유교적 가치를, 다는 임에 대한 그리움이라는 인간 본연의 감정을 중점적으로 다루었다 라고 했어요. 우리 앞에서 살펴본 내용에서 나는 고사를 활용하여 임금에 대한 충절과 절의를 나타낸 평시조라고 정리했었어요.
그리고 다는 연쇄법과 과장법을 활용하여 오지 않는 임을 기다리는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솔직하게 진솔하게 드러낸 사설시조라고 이야기하였죠. 이처럼 나와 다가 다루고 있는 주된 내용을 고려해 본다면 나는 임금에 대한 충성, 충이라는 유교적 가치를, 다는 그리움이라는 인간 본연의 감정을 다룬 것으로 이해해 볼 수 있겠네요. 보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시조의 미학성도 유교적 가치의 추구에서 인간 본연의 감정을 진솔하게 드러내는 방향으로 변화하였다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이 내용을 모두 정리해본다면 오 번 선택지의 내용은 적절한 내용입니다. 오백이십칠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